다사다난했던 이천십사 년도도 이제 뉘엿뉘엿 그 역사의 뒤편으로 사라지고 있는 것 같습니다. 어, 지난 사월에 있었던 어, 세월호 참사로 인해서 유명을 달리한 분들에게 다시 한번 그분들의 명복을 여러분들과 함께 기원해 마지 않는 바입니다. 많은 일들이 지구상에서는 이렇게 늘 일어나고 있습니다만은 금년같이 이렇게 어지럽고 정말로 다사다난했던 해도 역사를 돌이켜볼 때 흔치 않은 것 같습니다. 그러나 의정회는 여러분들의 협조와 여러분들의 성원과 여러분들의 사랑에 힘받아서 연년세세 이렇게 활발하게 진행되고 있는 것은 오늘 이 자리를 빛내주신 의정회원 여러분들의 다 공이라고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우리 의정회가 이강진 의장님을 중심으로 해서 이렇게 잘 되어가고 있고요. 또 의회에서도 뭐 도움이 될 수 있는 부분들이 있으면 큰 역할을 해야 되겠다 그러는데 실상은 뭐 그렇게 법적인 부분에서나 이렇게 많이 도와줄 수 있는 제도권 안에 들어올 수 있는 것들은 많이 없더라고요. 누구든지 다 끝나고 나면 또 의장에 들어가는 것이고요. 우리 많은 의원님들이 계신데 오늘 정말 이 투나가 꽉 차서 어, 많은 전직 의원님들이 함께 하시는 그런 날이 분명히 있을 거라 보고, 특히 저희 지역구 의원님이 다 오셨어요. 아주 흐뭇합니다. 오세환 의원님, 최영 의원님 다 이렇게 한상호 의원님 다 오셨는데요. 죄송합니다. 다른 데는 우리 <laughs> 전에 같이 이렇게 의정활동하면서 어, 선배 의원님으로서 잘 또 따르고 했었는데 어, 뭐 의정이라는 또 이런 데 오셔서 이렇게 뵈니까 아주 더 반갑습니다. 또 올 한 해 그 각각 자리에서 고생 많으셨고요. 내년에도 몸 건강하게 또 새해 맞이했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우리 밝아오는 그 이천십오 년도에는 우리 부천 시민들이 행복한 어, 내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아, 우리 의정동호회도 더욱더 발전하는 그런 한 해가 되고요. 시민들 건강하십시오. 고맙습니다.
어, 다사다난했던 어, 이천십사 년을 보내고 어, 이천십오 년에는 정말 나라가 융성하고 부천시가 더욱 융성하는 좋은 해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부천 시민의 건강과 행복을 위한 과제가 무엇인가를 생각하고 있는 때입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건강하시고 어, 나날이 발전하는 일만 있기를 진심으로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아, 저희 다단 미용실은요, 최소의 시간으로 어, 최대 뭐 연출을 빨리빨리 해드리니까요. 저희 다단 미용실 많이 애용해 주세요.
이젠 양꼬치 구이가 대세. 연하고 부드러운 양꼬치 구이를 드시고 싶다면 부천 연길 양고기 전문점으로 고고! 전 세계 미식가들을 울린 양꼬치 구이를 부천 연길 양고기 전문점에서 일만 원대로 즐기세요. 언제나 신선한 재료만을 선별, 고객들께 깔끔한 맛을 선사하는 곳, 연길 양고기 전문점. 주차장이 완비된 백여 평의 쾌적한 분위기에서 가족과 연인과 친구와 함께 단백질이 풍부해 건강식으로도 유명한 양꼬치 구이를 즐기세요. 그 어디에서도 맛볼 수 없는 그 맛.
생후 일 년 미만의 램만을 사용해 부드러운 육질이 가득! 일만 원대의 저렴한 가격으로 양꼬치 구이를 부담 없이 즐길 수 있는 연길 양고기 전문점. 언제나 최상의 맛과 품질, 고객 제일주의를 실현하고자 노력하고 있습니다. 양꼬치 구이 외에도 양갈비, 연변냉면, 연변순대, 청도맥주 등 다양한 메뉴가 준비되어 있는 연길 양고기 전문점. 부천 연길 양고기 전문점은 부천 북부역에서 오십 미터 거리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예약 문의는 공삼이 육오이 삼삼육삼.